안녕하십니까. 용인대학교 스포츠레저과 이사학번 최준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특수부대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운동하고 어떻게 먹고 어떻게 생활하는지 차근차근 다뤄보면서 여러가지 보조제 그리고 식단 팁 같은 거 다루고 이제 마지막에 제 유튜브에 시작하는 이유 이런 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식사, 쌀밥 300g, 간장 한 스푼, 계란 3개, 거기에 <coughs> 락토핏 먹겠습니다. <coughs> 이 원래 아침에는 베이글이나 바나나 한 3개 정도 해서 순탄수화물이 한 60g 정도 섭취를 해주는데 이제 조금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오늘부터 400씩, 아니 300씩 4번으로 늘렸습니다. 좀 활동량이 많으신 분들은 탄수화물 좀 넉넉하게 챙겨 드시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침 다 먹었고 이제 프로바이오틱스까지 섭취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 못 드린 게 있어요. 메가도스라고 이제 비타민 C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염증 완화에 도움이 돼서 저처럼 활동량 많으신 분들은 섭취해 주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락토핏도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이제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이제 배변 활동이 활발하게 해줘서 이제 뭐 화장실 때문에 좀 고민이시다, 그럼 락토핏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변기에 10분 이상 앉아본 적이 근 1년간은 없습니다. 아마 일주일만 드셔도 바로 효과 보실 수 있으실 테니까 한번 믿고 드셔보세요. 네, 그러면 이따가 두 번째 끼니 영상 찍겠습니다. 운동 후 두 번째 식사, 바나나 3개, 프로틴 먹겠습니다. 원래는 밥으로 먹는데 오늘 빨리 학교를 가야 될 일이 있어서 빨리 먹고 가겠습니다. 탄수화물 빨리 드셔야 되시는 분들은 바나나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충제는 이거 그냥 편의점에서 항상 사 먹는데 운동 끝나고랑 이제 아침에 이렇게 해서 이제 순수 단백질 40g은 안 넘기려고 해요. 그래서 한 번에 40g 먹을 때는 이제 오늘은 여기서 그만 먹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씹어서 넘기고, 이게 단지 그냥 보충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이제 흡수가 빠른 운동 직후나 기상이 아니라면 원물로 먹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영양소들이 이제 결핍이 될 수 있어요. 지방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 물세수하다 이거 묻었네. 아, 후배들 가야 되는데.
와, 셔틀을 했네 오늘. 아, 진짜 택시 불렀는데. <laughs> 오늘 체대 입시학원 원장님하고 후배들 시험이라 제가 또 용인대학교 선배로서 이제 또 왔습니다. 저도 여기 오려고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쌤 기다려야 돼요, 지금. 그래서 메가커피 가서 제로 부스트 한잔 하고 있겠습니다. 이제 후배들 만나고 수영하러 왔습니다. 또 용인에서 이제 또 수영을 준비하고 싶다. 그럼 둔전역의 이너다이브 강추드립니다. 가보시죠. 물 들어가기 전에 밴드로 물잡기 운동 잠깐 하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갔다 오겠습니다. 수영 끝내고 프랭크버거 왔습니다. 세 번째 끼니입니다. 네, 수영 끝나고 밥까지 다 먹었고 이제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매일 먹진 않고 오늘처럼 형들하고 밥 먹을 때는 거의 이제 프랭크버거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튀긴 음식을 좀 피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햄버거 단품 2개로 그렇게 먹습니다. 그렇게 먹고 칼로리는 대략 한 800, 900 정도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먹고 네, 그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집 가서 마지막 끼니 올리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끼니입니다. 쌀밥 300, 닭 안심 대략 150에서 170 사이, 그리고 김. 그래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이제 또 생닭을 먹으니까 이제 또 제가 저만의 노하우 하나 풀겠습니다. 노하우라기보단 저도 유튜브 보고 <laughs> 배운 거긴 하지만 저는 이제 생닭 이제 주변에서 막 드시기 어렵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운동을 이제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진짜 내가 보디빌딩에 진심이다 이러신 분들은 사실 그런 질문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일단 기본이 안 돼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일반인 분들 기준에서 아, 나는 그냥 특수부대는 준비하는데 나 보디빌딩은 뭐 그렇게 관심 없어. 근데 그런 나조차도 그렇게 먹어야 되냐, 그렇게 말씀하시면 또 그런 건 아니라고 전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보디빌딩 업계에 진짜 아예 몸담기 위해서 이제 살고 있다가 특수부대 준비하는, 갑자기 준비하게 돼가지고 갑자기 준비하는 그 상황이 닥쳐서 이제 저는 그렇게 시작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굳이 보디빌딩이나 내 몸, 나 몸, 뭐 그냥 근육 별로 없어도 돼 이러신 분들은 사실 막 저처럼 막 그렇게 생닭 억지로 굳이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난 식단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집에 에어프라이기와 소금, 후추 요 두 개 있으면 일단 반은 성공입니다. 반은 성공이고, 요 두 개로도 힘들다 그러면 이제 조금 귀찮긴 한데, 이제 이용승 선수님 이렇게 해서 드시던데, 이제 닭을 이제 좀 해동을 시켜놓은 다음에 잘게 찢어요. 잘게 찢은 다음에 이제 물 팔팔팔 끓는 물에 대략 한 3분 정도만 딱 넣고 뚜껑을 딱 닫습니다. 그리고 기다려요. 그럼 이제 거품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 불순물들이. 그러면 이제 그게 올라오게 되면은 닭을 꺼내줘요. 닭을 꺼내서 냄비에 놓고 이제 냄비를 또 덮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닭가슴살이 좀 더 촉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소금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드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큰 그 상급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먹어봤는데 와, 야들야들한 게 진짜 잘 넘어가고 좀 미친놈처럼 보실 수도 있는데 이제 다이어트 기간이잖아요. 진짜 백숙 먹는 느낌 납니다. 백숙 먹는 느낌. 그래서 생닭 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도 이렇게 다 먹었고, 일단 빨리 밥 먹고 영양제 먹기 전에 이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하고 빨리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이제 밥 다 먹었고 이제 영양제까지 다 먹었습니다. 자, 영양제 이제 자기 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제 크레아틴 먹고 일단 이제 보디빌딩 할 때 또 강력하게 운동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크레아틴 먹고 있고, 이제 휴식, 아주 큰 영향을 주는 수면이죠. 수면에 아주 큰 영향을 주는 이제 마그네슘이랑 이제 멜라토닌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고, 저는 이제 운동만큼이나 영양과 휴식을 챙겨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발전을 이루어냈고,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대략 하루에 2800에서 900칼로리 정도 먹고, 그리고 영양제도 이런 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지금 정도의 몸 상태가 나온 거고, 이제 칼로리 양, 뭐 이제 그에 맞는 탄단지량 구하는 방법은 유튜브 검색하면 잘 나오겠지만 그것도 한번 다뤄볼게요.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고, 식단 영상 찍으면서 이제 내가 몸을 어떻게 유지하냐 요거 찍으면서 이제 첫 영상이잖아요, 브이로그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와 이제 UDT를 준비하는 이유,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이제 마인드 요런 거 한번 얘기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요거 마무리하고 이제 첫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NG가 몇 번이 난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다시 잘. 유튜브 왜 시작했냐? 너 새끼 뭔데? 어? 너 뭔데 유튜브 하냐? 왜 까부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말씀하셔도 크게 할 말은 없죠. 그냥 뭐 하고 싶으니까 하겠죠. 그래서 그냥 유명해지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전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이거 RBW 만드신 이유진 선수나 그냥 보디빌딩 업계에서도 유명해지고 싶고, 물론 지금은 특수부대 준비하는 실기 기록 영상을 남기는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사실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 이렇게 하다가 이제 UDT까지 완전 수료하는 것까지 올릴 거예요. 수료할 거고요. 수료하고 그때는 이제 보디빌딩 쪽으로 아마 갈 거기 때문에 이제 좀 골고루 하려고, 일단은 그 전에 구독자 모아놓으면 좋잖아요, 구독자분들. 그래서 일단 준비하는 과정부터 차근차근 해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형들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너 유튜브 한번 올려봐라, 영상. 너 정도 기록이면, 너 푸시업 하는 그 정도 기록이면 아마 유튜브에서도 충분히 반응이 좀 있을 것 같다 해서 올렸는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지금은 댓글창이 좀 그래도 많이 달려주셨어요. 이제 저희 지인, 이제 어머니 지인분들하고 저희 후배들, 선배들, 친구들이 이제 구독도 많이 해주고 댓글도 달아줘가지고 지금은 댓글창이 되게 이제 그래도 한 20개 정도가 넘어갔는데, 첫 댓글이 그거였어요. 미쳤다 점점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모르는 분이에요. 근데 거기서 이제 느꼈죠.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진짜 계속 이런 반응 있으면 좋겠다. 물론 항상 좋은 말만 들을 수는 없겠죠. 그래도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그래서 엄마, 첫 영상 첫 댓글 이렇게 달렸다. 그래서 어머니가 도와주신 거고, 저희 <laughs> 어머니 아시는 분 중에 이제 안대장 TV 이제 구독자 28만 명, 완미족발의 대표님이십니다. 안규호 대표님께서 제가 평소에 굉장히 존경하는 대표님인데 댓글을 달아주신 거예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제 아, 진짜 이거 시작해봐야겠다 제대로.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오늘 첫 브이로그 한번 담아본 거예요. 식단이랑 이런 거 같이 한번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식단, 저가 이제 167cm에 65kg 정도 나가는데 2800에서 900칼로리 정도 먹고, 웨이트는 주 6일, 그리고 수영은 주 6일, 그리고 구보는 일주일에 두세 번 요렇게 해서 이제 먹었을 때와 활동량을 했을 때 저 정도 몸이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 웨이트도 꾸준히 하면 나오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일단 찍은 거예요. 찍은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대략적인 칼로리 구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제가 다음에 다시 영상 다루도록 하겠고, 이제 UDT를 준비하는 이유 무엇이냐? UDT 준비하는 이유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선배님한테 이제 군대 얘기를 했었어요. 아, 선배님 군대 너무 가기 싫습니다. 네, 선배님이 이제 알고 보니까 SS를 나오신 거예요. 특수부대. 근데 그날부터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할까 말까 고민을 한 3일 동안 해요. 그러다가 이제 그 선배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준호야, UDT 한번 가봐라. 그래서 근데 전 UDT 병 뽑는 줄 몰랐거든요. 근데 병을 뽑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강철부대도 막 보고 한번 해봤어요. 그 순간만 뜨거울 수 있잖아요. 와, 근데 이게 일주일이 안 사라지는 거예요. 일주일이. 그래서 아, 나 이거 해야겠다 해서 이제 제 동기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용인대학교 이사학번 엄세찬. <laughs> 용인대학 그 세찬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제 세찬아, 나 UDT 진짜 가야겠다 했는데 세찬이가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뭔 UDT냐? 너 UDT 가면 내가 평생 형이라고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오기가 생긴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주에 바로 수영 레슨 끊고 지금까지 진짜 수영 열심히 해서 수영도 만점 기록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시험 한 달도 더 남았는데 고맙다 세찬아. 그렇게 해서 UDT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저는 이제 실기 종목도 다 만점이 나오고 이제 면접 준비, 이제 그리고 뭐 그냥 시험을 오히려 빨리 보고 싶어요. 저는 지금 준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막 크게 두려울 건 없습니다. 후회 없이 준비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첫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고, 운동 영상도 많이 올리고 이제 학교 생활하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반응 좋다면. 그래서 일단은 첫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활동은 일단 최준호로 계속 할 것 같고, 우선은 전 내일 또 수영 강습이 있기 때문에 빨리 영상 마무리 짓고 이제 수면 근성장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화이팅입니다.